오늘 우리는 시편 37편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저는 시편을 묵상하면서 종종 본문에서 제일 많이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인가 살펴봅니다. 왜냐하면 그 단어가 본문 전체의 상황을 가르치고 있고 당시의 역사적인 배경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본문에서 제일 많이 나타나는 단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다윗의 마음을 가장 잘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속상해하다라는 단어입니다. 1절에 보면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8절에 보면 노여워하지 말고 화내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속상해한다는 단어는 원래 히브리어의 언어로 직역을 하는 거 보면 너무나도 화가 나서 분노가 부글부글 끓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얘기하는 짜증이 난다는 표현입니다. 짱난다는 표현입니다. 그럼 다윗은 왜 이 분노가 끓어오르는 상태가 되었습니까? 그 이유는 1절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악한 사람들 때문입니다. 다윗의 주변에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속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다윗이 단순하게 주변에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속상해하거나 분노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7절 후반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 후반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 7절 후반절을 가만히 보니까 다윗이 속상해하는 이유는 왜 악인들은 망하지 않고 기세등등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다윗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선한 사람들에게 왜 불행이 닥쳐옵니까? 좋은 사람들에게 왜 어려운 일이 닥쳐옵니까? 근데 왜 나쁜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합니까? 왜 나쁜 사람들이 형통하다고 합니까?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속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사는 세상 과연 공정한 것인가? 불의가 득세한 이 세상에서 정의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과연 불이익을 당하고 꺾이고 좌절을 해야 하는 것인가? 그럼 불의한 이 세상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과연 무엇입니까? 다윗은 처음부터 그 비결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잘 된다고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또 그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샘하지 마십시오. 악인은 악인대로 그대로 살아가게 인정하십시오. 그럼 다윗은 왜 그런 일들을 속상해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왜 시샘하지 말고 악인들 그대로 인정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조언하는 다윗의 마음은 과연 무엇입니까? 다윗의 마음을 저는 이렇게 헤아려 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들이 이 악한 사람들과 똑같이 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이 분노 감정 때문에 우리의 삶을 스스로 파괴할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주변에 이렇게 악하고 불공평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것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습니까? 오늘 다윗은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답은 앞을 내다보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가는 앞길을 가만히 잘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 악인들은 당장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이 어떻게 되는가, 그들 앞에 펼쳐진 결과들을 한번 잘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다볼 줄 안다면 불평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한국의 정치적인 상황, 경제적인 상황, 또 문화적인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 대통령들이 대단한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잘한다고 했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법원장들이, 검사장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누리지만 그것이 사람들을 소외시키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되었습니다. 연예인들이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고 마치 신처럼 떠받침을 받았지만 결국은 우리들을 실망하게 하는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앞에 펼쳐진 결과들을 잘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내다볼 줄 안다거나 속상해하거나 불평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2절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악한 방법으로 얻은 그들의 모든 것들은 얼마 안 가서 시들어버린 채소처럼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는 이 사실을 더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0장 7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 위에 숨을 내쉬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정말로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훅 하고 부시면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훅 하고 부시면 마르고 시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을 좀 내다보면서 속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잠시 득세한다고 해서 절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한동안 잘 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의롭게 살려는 우리의 노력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절대로 실망하거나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앞을 내다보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을 이길 수 있는 다윗의 첫 번째 비결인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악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위를 바라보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위를 바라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아래 땅의 것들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답답합니다. 땅의 것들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속이 상할 것입니다. 그러나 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을 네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여호와를 굳게 믿으십시오. 4절에 보면 여호와의 생각을 즐거워하십시오. 5절에 보면 여호와께 우리의 길을 맡기십시오. 7절에 보면 잠잠하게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이 네 가지 스타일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추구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삶의 모습은 여호와를 굳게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 굳게 믿는다는 것은 히브리어 단어로 직역을 해보면 신발의 끈을 잘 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끈으로 단단하게 묶으라는 것입니다. 단단하게 묶어서 신발이 벗겨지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신발끈을 잘 묶어서 든든해지면 어떻습니까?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단단하게 묶여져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세상이 아무리 험할지라도 하나님께 묶여져 있다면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어떤 삶인지 3절에서 다윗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십시오. 제가 좀 더 쉽게 풀이를 해봅니다. 내 스스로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면 하나님께 이끌림 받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또 내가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는다면 하나님을 닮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을 살 것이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단단하게 묶여져서 이끌림을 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선한 일을 하고 사는 그런 삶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다윗이 강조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입니다. 4절 보면 다윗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특별히 루터는 이 문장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Habe deine Lust am Herrn. 기쁘고 즐거운 일들을 주님 안에서 가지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속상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즐거움이 솟아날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처럼 즐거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만히 앉아서 말씀을 읽다가 우리는 새록새록 신기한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혼자 기도하다가 울기도 합니다. 감동이 돼서 찬양을 하다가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속상한 일이 해결되기 전에 우리는 입으로 감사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고 찬양을 하고 감사를 고백하게 된다는 것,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세상에 아무리 나를 속상하게 해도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이 즐거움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약속이 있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즐거워하십시오. Habe deine Lust am Herrn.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Der wird dir dem geben, was dein Herz wünscht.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못 주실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이 헤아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정말 기뻐하고 정말 즐거워한다면 내 마음의 소원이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구하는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변에서 되어지는 일들에 속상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특징을 세 번째로 강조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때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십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 다 이루어주신다고. 여러분들의 걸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날마다의 계획들, 여러분들의 순간순간의 행동들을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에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들을 내가 지니고 있을 때는 그 문제가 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길 때는 어떻습니까? 그 문제들이 하나님께 맡길 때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계획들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잠언서 16장 3절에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잠언 16장 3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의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너의 계획이 성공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 분이십니다. 무거운 짐을 내가 지고 쩔쩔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내 짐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짐이 가벼워질 뿐만 아니라 기쁨을 얻게 되고 열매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짐이 무거울 때 가까운 친구들을 찾습니다. 친구들에게 고난의 짐을 풀어놓으면서 위로를 받는다고 하고 마음이 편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그 짐을 우리 하나님께 맡긴다면 어떻습니까? 어떤 짐이든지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스타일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인내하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저는 이 7절에서 잠잠히 인내한다, 기다린다라는 것은 믿음이라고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왜 기다림이 믿음인지 9절에서 다윗이 다시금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지십니다. 그래서 쫓겨날 것입니다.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이 악한 일을 계속하게 놓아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기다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괴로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우리가 믿지 못할 때는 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지 못할 때는 화를 터뜨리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해보아야 결국은 자신에게 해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이 공감이 가지 않습니다. 당장 열이 나고 당장 화가 나서 한참 쏟아놓고 나면 어떻습니까? 내 가슴이 뻥 뚫리고 시원해야 할 텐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열이 나고 화가 나서 한참 쏟아놓고 나서는 후회를 합니다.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런 후회가 계속해서 몰려오는 것입니다. 열을 낸다는 것, 화를 낸다는 것, 자신에게 해로울 뿐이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하실 것입니다. 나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내 삶 속에 분명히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이 당장 고통스러워도 참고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으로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그런 사람을 겸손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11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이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참고 기다리는 겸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땅을 영원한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또 살면서 완전한 평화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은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사람으로 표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상속받을 것이다. 참고 기다리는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온유한 사람은 내 속에도 강력한 감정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온유한 사람들은 내 속에 하고자 하는 강력한 욕망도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통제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도 불공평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편치가 않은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도 불의한 인간들을 바라보면 막 분노가 끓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면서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땅을 차지한다고 하고 오늘 예수님이 땅을 차지한다고 하십니다. 과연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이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지경을 넓혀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불공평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가 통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서, 나의 참고 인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통하는 것이 많아지도록 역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집요하게 이 사울 왕에게 추격을 당합니다. 다윗이 잘못한 것이라는 것은 사울 왕보다 인기가 좋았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보다 힘있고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보다 작전을 잘 짜서 전쟁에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 사울 왕은 다윗이 자신보다 인기가 있다고 질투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상황이 다윗에게는 얼마나 짜증나고 얼마나 괴로운 상황이었겠습니까? 얼마나 속이 상한 상황이었겠습니까? 그러다 다윗은 숨어 다니면서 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옵니다.
그러나 다윗은 괴롭히는 사울을 자신이 죽이지 않습니다. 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에도 자신이 죽이지 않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이 사울 왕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면서 참고 기다린 것입니다. 이것이 온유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누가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땅을 차지하고 자신의 힘으로 나라를 차지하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은 어땠습니까? 결국 스스로 죽게 된 것입니다. 결국 땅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 다윗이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괴롭혀도 하나님만을 바라본 다윗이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은 다윗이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악한 사람이 잘 된다고 다윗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계획이 잘 풀린다고 해도 다윗은 절대로 유혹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로지 자신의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결국은 이 다윗이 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은 다윗이 하나님의 의가 통하는 시간과 하나님의 의가 통하는 공간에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한 일이 있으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나보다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아서 화가 나고 실망이 되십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결국은 땅을 차지하는 승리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다윗이 주는 교훈을 우리 가슴에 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에 속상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안에서 한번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잠하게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그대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윗처럼 여러분들의 삶의 공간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하나님의 지경으로 넓혀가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여전히 악한 사람들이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힘으로 옳지 않은 일들을 행하며 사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들은 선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속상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저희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속에서도 속상함이 아니라 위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가는 길을 주님께 인도하심을, 나의 삶의 모든 계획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맡깁니다. 세상의 일 때문에 속상해하고 좌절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며 온유하게 기다리겠습니다. 참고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도 결국 하나님의 의가 통하는 시간과 하나님의 의가 통하는 공간 속에 우뚝 서 있는 땅을 차지한 삶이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